진짜 그런 애들 없지. 아, 애들 팽펀치 맞추기 좀 빡빡한 애들이네. 노장 넘어갑니다.
아우, 레나가 좀
제이 돌아오는 거 잘 봐줘야겠다.
포브스 선정 탱커 할 때 제일 아름다운 남자 1위!
부담스럽네.
<laughs>
괜찮으려나? 미안하다. 못 구해주겠다, 거기는.
레나 피 몇이야?
이렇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좋았다.
아, 조금 기다렸다가 스텔라까지 물어왔다고요.
잘했어. 공제이래.
음. 야, 레나.
레나 왼쪽이네. 내가 봐줄게.
아, 언덕 올라가? 아, 아니다. 잡았.
엘리셔, 엘리셔. 엘리사 온다, 엘리사 온다, 엘리사 온다, 올라가, 올라가.
탈라랑 블링크 빠지고.
아, 까비.
아, 저거 치지 말고. 뭐야, 영성.
어, 이거 뭐야? 어, 기억했다, 기억했다.
아, 개꿀, 개꿀, 개꿀.
<laughs>
<laughs>
안 돼! <laughs>
습 잡았어?
뭐야, 엘프 해픽이 빠졌어?
엘프 픽이 빠지긴 했지만, 아, 발바텐 아깝다.
아이,
억! <laughs>
<laughs> 미안.
안 닿았어. 여기 찍으면 보이겠지?
<laughs> 얘, 우리 같이 붙자. 아, 뭐야, 얘. 뭐야, 얘.
그러니까.
아, 땡큐. 뒤에 제이? 내 뒤에 제이?
음.
호!
오, 개 멋있어. <laughs>
<laughs> 어제 우리 목표도 립 좀 먹으러 갈까?
어, 제이 온다.
아, 그래?
안 온다.
어, 제이 잡아, 제이 잡아. 한 대! 어.
아!
아이고, 죽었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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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소리 한 번.
레나 공 레나.
오, 쉣. 레나 반피.
야, 개까비, 개까비죠.
아우, 아까워. 이 새끼야. 누웠다. 제이 눕혔어, 일단.
어, 무지성 윤학이었는데 왜 맞았지? <laughs>
어, 아우, 씨, 아까워. 아, 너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와, 씨발. 아니, 바지 사버렸어, 씨발. <laughs> 공발 못하는 걸.
<laughs> 아니야, 형이 그 바지가 형을 언젠가 살려줄 거예요.
잡았어?
어, 탱커들이 없네? 아, 이거네. 어, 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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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나.
잡, 잡, 잡.
아이고, 아이고, 레나 선생님. 아씨.
잡았어? 어, 쏘리!
안 돼.
<laughs>
<laughs> 크크크. 제이 앞 안에 있네.
어우, 더워.
<laughs> 아. 로라스 이것도 먹어. 오.
멋진 놈인데?
로라스 화끈하네.
네, 리얼, 리얼.
상남자 특.
<laughs> 그니까.
레나 먹어야겠는데? 어허허허.
나와랑.
아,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아니,
방어, 방어. 아, 나오지 맞다. 아, 자꾸 <laughs> 뉴비 티내네.
아니에요, 형. 근데 저도 잘 안 보기 때문에.
우리 다 얘기를 해. 이거 습관이라서 사실 저거는.
맞아.
<laughs> 어, 티, 시야 봐줘.
냉.
아, T, T, N, T.
아! 미치, 미안해. 어, 잡았다. 나이스.
잡았당.
분노를 못 맞춰서 깜짝 놀랐다.
옆에.
나이스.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이고.
어메이징.
응아. 길 들어가유.
야, 이씨, 야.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와.
어우, 야, 나까지 봤네?
저기 맞네. 와. 짝짝이 맞을 뻔했다.
이거 형 일로 와봐.
한 번도 안 하니?
본 거 같은데?
방심을 유도할 걸 그랬네. 까비?
야무지게 먹네.
들켰지.
왔다. 새끼야.
엘리즈 개피?
아이고, 오. <laughs> 완전 알려줘.
잡았다.
뛰어가도 된다.
해줘라 이제. 핵펀치.
야, 레이저 나야!
네.
처음에 있냐? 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항복해.
항복해.
아이고,
항복을 안 하네, 애들.
그렇지.
했네.